안녕.
형 오버워치 하지 않아?
너 뭐지?
네. 저요? 아니, 저 랭크는 안 해요.
아, 나도 나도야. 야, 나도야. 나 그 탱커. 음, 라인하르트로만 하더라. 라인하르트 로드호그 디바.
디바, 디바 좀.
Music 갈게요. Music cue. 동훈 씨도 같이 해요. 아. I'm in my bed sitting talking to screens all day, but I can't seem to say what's on my brain. But I wonder.
사랑한다.
라디오 아이돌 라디오
사랑한다. 사랑한다.
고마워요.
안녕. 안녕. 사실 어 저도 긴장이 돼가지고 <laughs> 영케이 형이랑 어, 영재랑 되게 어, 오랫동안 아이돌 라디오에 뭔가 이렇게 문지기로서 되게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또 오늘 처음부터 되게 저희가 나와가지고 힘든 예, 힘든 게스트가 될 수 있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마친 것 같아서 네, 저희를 처음 봤기 때문에 앞으로 오실 게스트분들 어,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
아니야, 너무 좋았어. 최고였어. 아, 고맙습니다.
네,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.
Thank you.
안녕.
아, 원래 믿고 듣는 데이식스, 또 믿고 보는 데이식스와 갓세븐. 네, 여러분 또 많이 들어주세요. 우리 영디, 영영디.
YBC.
Yeah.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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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Day six, baby.